본격적인 어린이 백신 접종을 앞두고 캐나다에서 최초로 어린이 10명이 코로나19 백신을 맞았습니다. 어제 오후 온타리오주 토론토 아동병원 클리닉에 마련된 특별 접종소에서 이 병원과 연결된 어린이 10명이 파이자 백신을 접종했습니다. 한 여아는 조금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10명 모두 용감하게 접종을 마쳤습니다. 오늘도 소규모 어린이 접종이 진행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온주 정부에 따르면 어제 오후 5시까지 웹사이트를 통해 87,500여 명이 예약했습니다. 지역병원이나 보건소, 약국이나 전화를 통한 예약자 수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온주 정부는 이 연령에 자녀 여럿이 있는 가정은 전화로 예약하고 예약자가 한꺼번에 몰리는 오전보단 오후에 예약하는 것이 대기 시간을 줄이는 방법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주사를 무서워하는 아이들을 위한 공간들도 속속 마련되고 있습니다. 토론토시는 어린이들이 슈퍼히어로가 되는 기분을 경험하도록 셀카 스테이션을 만드는 등 현장 분위기를 만들고 슈퍼히어로 백신 여권과 스티커, 색칠하기 시트를 제공해줄 계획입니다. 토론토의 험버리버 병원 측은 성인과는 별도로 어린이 접종 클리닉을 따로 마련해 어린이 영화를 상영해주며 불안을 해소해줄 예정입니다. 험버리버가 마련한 클리닉에선 이번 주말까지 예약하지 않고 방문하는 어린이에게도 백신을 접종해줄 예정입니다. 필 지역의 일부 클리닉에선 풍선 등을 이용해 슈퍼히어로 분위기를 연출하고 어린이와 부모가 편안함을 느끼도록 만들며 이외에 아이패드와 레고, 도서와 경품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필 지역은 금요일부터 접종을 시작합니다. 전문가들은 클리닉에 오기 전 자녀에게 부드러운 목소리로 설명을 해주는데 이때도 샷이나 바늘이란 단어보단 예방접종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어린이의 위중증 비율은 매우 낮은 편이지만 드물게 심각한 증상으로 악화될 수 있다며 이런 증상을 예방하고 학교 내 확산을 막기 위해 어린이들도 백신을 맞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는 다음 주 월요일 어린이 백신 예약과 접종을 동시에 시작합니다. 어제 로어 메인랜드에 도착한 백신은 주 전역으로 배송되고 있습니다. 8주 간격으로 클리닉에서만 맞을 수 있으며 부모나 보호자가 동행해 구두 동의를 해줘야 합니다. 연령이 다른 자녀들도 같은 날 같은 클리닉에 예약하면 한 번에 맞을 수 있습니다. BC주는 바늘을 두려워하는 아이들을 위해 조용한 가족용 공간을 마련해줄 예정입니다. BC주의 어린이 35만여 명 중 어제까지 9만 1천여 명이 예약했습니다.
BC주에선 신학기 이후 전체 학교의 12%에서 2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정부는 12세에서 17세 사이 미접종자가 코로나에 감염되는 사례가 부분 접종이나 접종 완료자보다 10배 높았다며 백신 접종이 최선의 예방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알버타주에선 오늘 오전 8시부터 AHS 온라인이나 811번을 통해 접종 예약이 가능하며 금요일부터 클리닉과 지정 약국에서 맞을 수 있습니다. 사스카추안주는 오늘부터 5살에서 11살 어린이 백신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어제 예약받고 오늘부터 접종을 시작한 퀘벡주는 다른 주와 달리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학교에서도 접종해 주도록 확대할 계획입니다. 학교 클리닉에선 부모에게 동의서를 받은 학생에 한해 접종해 줄 예정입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남부 지역이 대홍수 피해에서 벗어나기도 전에 또 폭우가 예보됐습니다. 연방환경성은 오늘 밤부터 금요일 오전까지 메트로 vancouver와 프레이저밸리, 하위 사운드에 강한 바람을 동반한 폭우가 예상된다고 경고했습니다. vancouver와 버나비, 코키틀람과 뉴 웨스트민스터, 노스 vancouver 이외 에보츠포드와 호프 등이 포함되며 50에서 80mm의 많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시투스카이 고속도로 휘슬러와 스커미시 구간에는 오늘 밤부터 15cm의 눈이 더 내리다 비로 바뀔 예정입니다. 환경성은 내일 기온이 올라 곳곳에 쌓인 눈이 녹으면서 이미 대홍수로 약해진 지반과 기반시설이 더 악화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오늘도 홍수 피해 복구 작업이 벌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도로는 일반 차량 운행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대서양 지역도 거대한 폭풍우가 몰아쳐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도로와 다리, 주택들이 물에 잠기고 주민들이 고립됐습니다. 노바스코샤주 케이프 브레튼은 어젯밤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학교를 휴교하고 주민들에게 도로에 접근하지 말 것을 경고했습니다. 뉴펀들랜드 대도시인 포트 옥스 바스크스 지역에는 오늘 오전 11시까지 145mm의 폭우가 쏟아지며 하수 시스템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해 주요 도로들이 침수됐습니다. 연방환경성은 대서양 지역에 50에서 150mm의 비가 더 쏟아져 피해가 더 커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온타리오주 오타와 역사박물관에서 한국의 퓨전 국악그룹 악단 광칠 공연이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악단 광칠은 굿과 민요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곡을 만들어 전자악기를 사용하지 않고 국악기와 전통 보컬로만 연주하는 팀으로 특히 잘 알려지지 않은 황해도의 서도 음악을 강렬하고 유쾌한 사운드로 재해석해 독특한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날 무대를 본 관객들은 K-팝을 뛰어넘는 장르를 통해 한국인의 흥과 문화를 경험할 수 있었고 수준 높은 공연을 볼 수 있어 기쁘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 캐나다 한국문화원 초청으로 열어진 21일 오타와 공연엔 각국 외교관 20여 명을 포함해 500여 명이 관람했습니다. 악당 광칠은 오타와 피날레 무대에 앞서 미국 서부와 동부에서 공연을 이어왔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에서 총기 사건이 발생해 남성 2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오늘 새벽 3시 20분쯤 퀸스트리트 웨스트와 도버코트 로드 북서쪽 코너에서 총성이 울렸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현장에서 1명, 워싱턴 애비뉴 인근에서 1명을 발견하고 병원으로 옮겼으며 다리와 복부에 총상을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건 발생 후 흰색 세단을 추적 중이라고 밝힌 경찰은 오늘 오전 7시 50분경 총격범으로 추정되는 용의자 1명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가해자들과 부상자들이 서로 20여 발을 주고받는 총격전을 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온타리오주 경찰이 백신 접종 시스템 정보 유출과 관련해 2명을 체포했는데 이 중 1명이 주정부 공무원으로 확인됐습니다. 온주 경찰에 따르면 지난 수요일 백신 접종 예약자와 접종 증명서를 내려받기 한 사람들에게 수상한 스팸 문자가 발송됐다는 신고가 접수돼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이후 오타와와 퀘벡주의 가정집 두 곳을 수색한 경찰이 컴퓨터와 노트북 등을 압수하고 컴퓨터 무단 사용 혐의로 소비자 서비스부 소속 공무원 1명을 포함한 2명을 체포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개인 건강 정보엔 접근하지 않았다며 코로나19 백신 예약 시스템은 여전히 안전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경찰은 문자 메시지를 통해 개인의 금융정보 등을 요구하는 사례는 대부분이 사기라며 항상 의심하고 이런 문자를 받으면 캐나다 사기방지센터에 신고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324명으로 나흘 연속 300명대를 유지했고 1명이 추가 사망했습니다. 현재 격리 중인 주민 3,047명 중 345명이 병원에 입원했으며 이 가운데 집중치료를 받고 있는 위중증 환자는 115명으로 일주일 전보다 늘었습니다. 신규 환자를 지역별로 보면 프레이저 보건지역에서 102명, 인테리어 77명, 북부 60명이며 Vancouver 보건지역에선 38명이 늘었습니다. 알버타주에선 어제 새로 253명이 추가돼 이틀 연속 200명대를 기록했으며 10명이 추가 사망했습니다.
사망자 중 기저질환을 앓았던 2살 미만의 어린이가 포함돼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알버타주의 실확진자 수는 5,001명으로 캘거리 지역에 1,800명, 에드먼턴 1,087명, 북부 937명, 중앙지역 744명 등입니다. 이 밖에도 알버타주에선 오늘부터 국내외 해외여행의 필수인 QR코드가 담긴 캐나다 표준 백신 여권을 정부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